맛있다. 되게 맛있어. 근데 이 시릴 수도 있겠다, 겨울에는. 근데 국물이 너무 없는데? 발라서 돼. 맛있어, 맛있어. 엄청 쫄깃해. 무식인데 아니고? 응. 맛있다. 약간 간이 돼 있나? 그래서 같이 싸서 먹어, 고기랑. 싸서 먹었어. 응.
엄청 바글바글 겠네.
응. 맛있어. 제주도에 백종원 호텔 있잖아. 어? 백종원 호텔 있잖아, 제주도에. 몰라. 그래가지고 제주 무슨 호텔? 공시장 할 수가 없대. 잘 돼서? 어. 또 돈을 못 벌었대. 왜냐면 딱 100개 한정 이렇게 파니까. 진짜 감자가 못난이가 이렇게 항상 예쁜 것만 있을 순 없잖아. 응. 다 못 먹겠다. 남겨도 돼. 진짜 분식집 떡볶이 맛이다. 그치? 김치볶음밥.
이거 맛있어. 어? 응? 힘줄이 들어있어, 여기 안에. 아, 근데 생각보다 별로한 사람이 많아. 궁금해서 먹어본 거야. 진짜 별론가 해서.
진짜 별로네.
아니, 고기를 너무 힘줄이 있는 거 어떻게 쓸 수가 있지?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육회김밥. 왜냐면 내가 육회를 안 좋아하는데도 그 비린맛 이런 게 없고 엄청 맛있는데?
고추장 양념이 돼서.
매콤해가지고. 응. 그냥 젓갈 들어있는 것 같아.
거기야. 못 봐.
빵이 맛있다. 응, 먹어봐. 빵이 맛있지, 그치? 되게 촉촉하다.
네.
되게 비싸다. 나 이렇게 비싼 줄 몰랐어. 맛있네. 응? 맛있네. 응. 양념이. 응.
근데 여기 성모상도 있는데 어디 갔지? 성모상 저 위에 있나? 근데 성모상 여기 있어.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4,000원이래요. 네. 아니요? 소스가 치즈 소스인 게 아쉽다.
나와?
목소리 출연이라. 그래, 목소리 출연 한번 해줄게. 내 얼굴에 나온다면 네가 이제부터.
하나, 둘, 셋. Happy New Year!
얘들아, 이제 돈 벌자. 지원이. 얘들아, 난 너네가 건강만 했으면 좋겠어.
아, 특히 성원이. 아.
얘들아, 나 잊지 마.
아. 얘들아. 난 꼭 유명해질 거야.
목말랐네.
4학년이니까. 나 포함 화이팅.
대학생활 마무리 잘하자. 하나, 둘, 셋.
어. 어.
에이.
에.
요즘 유행하는 감자튀김 피자.
<laughs> 맛있나요?
먹방 찍다
아, 잠깐.
여러분 생일 축하 고마워요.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생일 축하해. 2주 뒤에 생일인데 고마워요.
하나, 둘, 셋.
뭐야?
감사합니다.
뭐야 이게?
우리 24살에 위하여!
조용히 해, 조용히.
그러니까.
사실 난 뭘 안 믿어서. 근데 진짜 오더라고. 실물을 확인해버렸어.
진짜 잘 어울려. 진짜 이거 몇 통 쓰지 않았어? 아니야? 몇 호야? 14호?
어디가 되게 우리 아니지? 응. 우리 끝이지? 음! 튀김 되게 부드럽다. 핫도그 막 진짜 커.
근데 그건 저거 아니야. 이렇게 여러 개 뭉친 것 같아. 뭉치고 또 뭉치고.
진짜 커.
어, 뚱뚱해.
아, 여러 개를 그냥 겹친 거구나. 나는 소시지가 더 큰 건 줄 알고. 맛있다, 떡볶이도. 되게 떡이 되게 맛있어. 그치? 응.
떡에 간이 잘 뱄지? 말했잖아.
응.
이제 곧 10초 남았어. 10, 9, 8, 7, 6, 5, 4, 3, 2, 1, 땡! 오! 아, 저쪽에서 터지는구나.
진짜 많다. 올라갈 수가 없어.
지금 일출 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아차산입니다.
아차산입니다. 지금은 7시 36분, 해 뜨기 10분 전입니다. 근데 너무 날씨가 흐려서 못 볼 것 같기도 해요.
아, 이거 잘 나온다. 이거 엄마 거 진짜.
안녕 여러분. 저는 해를 보지 못해서 아쉬운 김에 아차산 정상까지 올라가려고 합니다. 엄마랑 같이요. 여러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0년 행복하세요. 새해니까 우리 활짝 웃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